많은 대학생들은 대기업에 들어가고 싶어 하지. 근데 대기업의 직장인 된다는 것은 나쁘게 말하면 일 등급 노예가 되겠다는 말과 똑같아. 일 등급이라 할지라도 노예 태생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. 직장인들 이렇게 비하, 왜 비하하냐라고 말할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 그래. 대한민국에서 우리나라가 갑오개혁 이후로 노예 제도가 법적으로 폐지됐지만 사회적으로 폐지되진 않았거든. 말만 노예가 없을 뿐이지. 그 실생활을 들여다보면 노예나 다름없어. 니체가 말했지. 하루에 삼분의 일을 자기 생각대로 살지 않은 사람들은, 자기 의지대로 살지 못하는 사람들은 노예다. 근데 직장인은 절대로 그렇게 살 수 없어. 상사의 명령에 의해서 대부분 살아갈 수밖에 없다고. 어쩔 수가 없어. 내 의지대로 살아갈 수가 없단 말이야. 어. 그래서 사업이 좋은 이유가 그거야. 내 의지대로 살 수 있다는 거. 물론 안 좋은 걸 꼽자면 리스크가 크긴 하지. 그건 맞지. 그러나 일 등급 노예보다는 나는 차라리 낫다고 생각을 해. 게다가 나는 금수저야. 회사가 지금 잘 되고 있고, 뭐 그게 많이 잘 되고 있진 않지만 어쨌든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다고. 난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.
계속해서 실적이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만들어 나갈 거야. 그렇지.